페트병에 든 음료, 자동차, 고속도로, 지하철. 우리들의 일상에서 늘 접하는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들을 만들거나 건설할 때 쓰는 기계 장비들이 곧이어 만나볼 회사 아트라스콥코의 제품들이라는 겁니다. 회사 이름이 조금 생소한데요. 아트라스콥코는 스웨덴에 본사를 둔 다국적 글로벌 산업용 기계회사입니다. 오늘 만나볼 한국지사는 제품 일부의 주문 제작, 판매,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산업화에 꼭 필요한 제품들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 회사. 글로벌 기업의 역동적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이곳은 제품을 시연해 볼 수 있는 쇼룸. 아니, 공구를 익숙하게 다루고 계신 여자분이 계시네요. 큰 공구가 물병처럼 가벼워 보이는데요. 지금 뭐라고 계시는 거예요?
네, 직접 기구를 시연해보고 있었어요. 디스플레이 세팅이 조금 바뀌었다 그래서요.
어떤 부서인데 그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홍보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제품을 정확하게 알아야 제 업무에서도 좀 정확하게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여성인데 기계 관련 회사에서 일하시는 건 어렵지 않으세요?
입사 초기에는 조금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제품을 계속 접할수록 좀 재밌고 놀라는 부분이 있어요. 사람들이 쉽게 구동할 수 있는 안전 버튼이라던가 그리고 결과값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디스플레이 같은 것들 덕분에 좀 재밌게 일을 하고 있어요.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안전에 기초하고 있는데요. 안전의 기본에는 또 사람의 소중함이 있다는 거, 그게 참 일하면서 재밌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곳은 송도에 위치한 회사의 산업용 공구 사업 부문. 1981년 한국지사가 생긴 이래 서울 강남의 본사를 비롯하여 용인, 부산, 광주, 제천, 울산 등 전국 각지에 국내 세일즈, 마케팅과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아틀라스 콥코는 이름에서 느껴지듯 1873년 스웨덴에서 설립되어 140년이 넘는 긴 역사를 가진 산업용 기계를 제조 판매하는 다국적 글로벌 기업입니다.
Stress free from the people in the organization, 그리고 first in mind, first in choice입니다. 즉, 업무 이외의 사람들로부터 스트레스 받지 않는 회사, 그리고 아틀라스콥코와 관련된 제품 및 솔루션 고려 시 고객의 마음에 가장 먼저 떠오르고 선택받는 브랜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모든 임직원들이 고객 앞에서 당당하고 밝고 친절한 모습으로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아틀라스콥코 그룹이 지향하는 지속 가능한 생산성 그리고 지속 가능한 성장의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트라스콥코는 산업용으로 쓰이는 각종 압축기와 에어 관리 시스템을 공급하는 압축기, 그리고 각종 산업용 공구 사업과 터널, 광산 개발에 쓰이는 대형 굴착기와 같은 광산 앞반 굴착 장비 사업, 도로 건설 등 국가 기간 산업 프로젝트를 위한 다양한 장비들을 한국과 유럽 국가들을 비롯한 일본, 브라질, 인도 등의 다양한 나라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에어 및 가스 컴프레셔를 비롯해서 건설, 광산, 도로, 터널 장비 및 산업용 공구 제품을 생산 공급하여 왔습니다. 한국 경제성장의 기간인 산업 발전과 또한 제조업의 바탕을 튼튼하게 하는 저희 회사 제품을 공급해 왔고요. 기간산업, 항만, 댐, 도로, 또한 여러 가지 국내 큰 프로젝트에 저희 회사의 장비와 자재들이 공급되어 왔습니다. 한국 경제에 큰 역할을 하면서 저희 회사도 같이 더불어 동시에 성장 궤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주문 제작되는 제품을 설계하는 엔지니어 박민아 사원. 요즘 그녀를 설레게 하는 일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네, 본사에서 제가 하는 업무를 recruiting한다는 공지가 떴거든요.
본사라면 스웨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직 제 경력이 짧아서 당장은 힘들지만 공지가 자주 뜰 때마다 저에게도 곧 기회가 오는 것 같아 굉장히 설레어요. 언젠가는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희 회사는 거의 매년 신기술이 접목된 신제품이 나오거든요. 저도 그 과정에 직접 동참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 내부 공무원은 꼭 같은 직종에만 있어야 가능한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준비만 되어 있다면 다른 업무로도 지원하실 수 있어요. 그 분야에 열정과 역량만 있다면 가능해요. 회사는 언제든 직원의 역량을 키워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고 실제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원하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든 본인의 역량을 마음껏 펼쳐볼 수 있다고 제안하는 회사는 이를 뒷받침할 직원 교육에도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다는데요.
저희가 원이라고 하는 직원 교육 전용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외국어나 직무 관련된 교육을 직원들이 무제한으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교육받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외부에서 교육을 받을 때도 필요에 따라서 전부 또는 일부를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공부하겠다는 직원들에 대해서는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사내 교육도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가끔 이렇게 교양 강좌라든가 직무 관련 교육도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직원들 개개인의 사기를 올리기 위해 회사는 그들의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또 이를 몸소 실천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애들 너무 귀여워요. 언제 찍으신?
아, 이거 둘째 돌잔치 때.
첫째가 벌써 이만큼 컸어요?
두 아이의 아빠인 황현식 차장은
몇 살이죠?
지금 이제 첫째가 7살, 둘째 4살이요.
회사의 실제적 지원 덕택에 한참 들어가기 시작하는 교육비 부담을 덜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예, 첫째는 작년부터 유치원 다니고 있었고요.
네.
이제 둘째가 올해부터 어린이집 다니고 있어요.
아,
예. 아이가 어린이집을 들어가는 36개월부터 그리고 대학 졸업 때까지 학자금 지원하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큰애가 7살, 작은 애가 4살인데요. 지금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매달 그 일정 금액의 지원금을 받고 있고요. 저희 뭐 집에서도 굉장히 좋아하고 와이프도 되게 이제 만족스러워하고 있고요. 이런 배려들이 제가 또 일에 더 집중하고 뭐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직원의 배우자 자녀에게도 상해보험을 들어주고 건강검진을 할인하는 혜택을 주는 것 외에도 가족과 함께하는 설, 추석, 여름 휴가에 상여금을 지급하고 연초에는 복지카드를 지급하는 등 직원 가족 모두 누릴 수 있는 회사의 복리후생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기업이란 직원과 그의 가족 모두가 함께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회사가 잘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주종원 사원은 이런 혜택을 두 배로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부부는 아트라스 코코에서 사내 커플로 지내다가요. 이제 결혼 후에도 같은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분위기 자체도 이제 가족적이고요. 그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개개인의 사생활을 많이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회식이나 야근보다는 되도록 가족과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고 계시고요. 저희 회사가 100년이 훨씬 넘었거든요. 그런 좋은 점을 한국 지사에서도 제도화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공장원 사원. 모두가 선호하는 대기업보다 교수님의 강력한 추천으로 회사를 추천받아 알아보는 과정에서 제품에 대한 호기심과 신뢰로 취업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대학 친구들은 대부분 대기업 계열사에 취직을 했고요. 3년이 지난 지금까지 첫 직장에서 다니는 친구들은 드물고, 저처럼 이렇게 뿌듯하게 일하는 사람은 드물다고 생각합니다.
회사 생활을 만족하고 계신 것 같은데 회사의 가장 좋은 점은 뭔가요?
일단 아트라스콥코 제품이 마음에 들고요. 회사 분위기 자체가 워낙 한 사람 이렇게 존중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저희 아트라스콥코 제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제가 AS를 하러 나가더라도 그 일을 끝냈을 때 항상 뿌듯한 마음을 갖게 되고, 또 현장에서 그렇게 성공하고 들어오면, 일을 성공하고 들어오면요, 그리고 또 이제 아트라스코코에 대한 이렇게 일원이 됐다는 생각 때문에 자부심을 갖고 일하고 있습니다.
좋은 제품은 결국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생각으로 직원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회사는 다국적 기업의 글로벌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는 비전을 심어주며 직원과 함께 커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는 영업, 애프터 서비스, 연구개발, 그리고 지원 부서들에서 다양한 직무에서 다양한 인재들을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업 그리고 애프터 서비스, 연구개발 쪽에서는 전기나 기계 같은 공학 전공자들을 더 선호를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부서에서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지신 분들을 수시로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본사에서는 특히 그 고객에 대한 그 attitude, 자세, 그리고 협동심, 책임감, 그리고 오픈 마인드를 가지신 그런 소양을 가지신 분들을 더 선호하고 있고요. 특히 한국에 있는 사업장에서는 무엇이든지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뛰어나고 또 자기의 꿈이 뚜렷하게 목표가 있으신 분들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혁신에 혁신을 더해가는 기술 산업에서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겠죠? 그들의 열정이 보여줄 회사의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
혁신에 혁신을 거듭한 제품을 지속적으로 출시한다 하더라도 결국은 비즈니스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만드는 사람, 판매하는 사람, 더불어 사용하는 사람의 마인드가 중요하죠. 그러한 상호작용 가운데 조직의 문화와 변화에 대한 회사의 적극적인 노력이 많은 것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직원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역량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해 저희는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상 속 많은 것들을 편리하게 해주는 현대 문명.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혁신적인 기계를 만들어 서비스하는 회사. 글로벌한 인재로의 성장을 한껏 지원해주는 아트라스 콥코에서 세계를 무대로 자신의 역량을 한껏 발휘할 열정적인 당신을 기다립니다.
직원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풍성한 복리후생에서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사람에 대한 조직의 배려가 고객에게도 전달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경영 지원 업무를 비롯해 AS, 그리고 영업과 마케팅을 담당할 다양한 인재들을 수시 채용을 통해 선발한다고 합니다. 외국계 기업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진행한다면 꿈을 펼칠 수 있는 좋은 직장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만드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활용되는 핵에너지처럼 좋은 문화를 가진 조직에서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만드는 제품은 뭔가 그들을 닮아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